안녕하세요, 목포촌놈입니다. 예, 지도에서 예, 중소따마 들어왔거든요. 작은 사이즈. 예, 제가 지금 젓갈 담으려고 가져왔어요. 작습니다. 예, 저 오늘 아침 팔았던 큰 거랑 다른 거고요. 어, 작아서 저희가 예, 오 킬로그램 예, 삼만 오천 원, 예, 십 킬로그램 예, 육만 오천 원에 팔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가지고 예, 저희는 지금 이걸 젓갈 담을 거거든요. 네, 젓갈용인데 젓갈 담으셔가지고 김치로, 예, 지금 김치 할 때 갈아서 이제 김치 양념에 쓰셔도 되고요. 예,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이제 <clears throat> 이 대일 비율로 소금을 추천하고요. 삼 대일, 이 대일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. 근데 저는 이 대일로 하는데, 예, 일반 집에서는 삼 대일로 하셔야 되고요. 젓갈용 황석어 준비했습니다. 선도는 확실히 좋네요. 오후에 <clears throat> 금방 위판 받아가지고 와가지고.